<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행복한 미소를 선물하는 요리사 정믿음입니다. 지난 시간에 제가 두 번의 그런 여행을 떠난 찬란한 여행 이야기에 대해서 들려드렸잖아요. 들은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렇게 찬란하진 않았던 그런 여행이었지만 그런 뭔가 꿈꾸던 무언가가 지나고 나서의 현실에 대한 삶에 대해서 들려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이번 강연의 큰 제목은 불완전한 나를 인정하는 그 순간입니다. 사람들이 여행을 갔다 오면 많이 묻는 질문이 있어요. 그래서 너는 그렇게 여행을 갔다 와서 느낀 게 뭐야? 이렇게 질문을 하잖아요. 뭐 장기 여행을 갔다 와 본 분들이라면 그렇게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제가 얻은 게 뭔지 생각을 하다 보니까 이런 대답을 했어요. 어, 우리나라보다 좀 자외선이 막 엄청 강렬하다 보니까 조금 그을리고 노화된 피부에, 그리고 영원히 돼버린 통장 잔고, 그리고 제가 남들보다 이, 삼 년 뒤진 뭔가 약간 스펙적인 그런 부분? 뭔가 생각보다는 현실적인 대답이 나왔어요. 아, 결국에는 득보다는 실이 많아 보이는 게 어쩔 수 없는 여행의 현실이더라고요. 근데 어느 정도는 저도 맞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은 그 여행은 저의 그 머릿속의 경험들의 산물일 뿐이고, 우리가 그것을 어떻게 실행하며 결과물로 만들어내냐에 따라서 그것은 그 과정이 달라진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아, 무조건 부정적으로만 생각하면 안 되니까 긍정적으로 생각을 해보면, 아, 난 그래도 용기를 낼 수 있는 사람이 됐어. 무언가를 할 때 한 번 더 나서보게 되고, 그리고 예전보다는 자신감이 있고, 나도 모르게 예전에 일을 했다면 일 이상의 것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것도 정말 신기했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저는 어린 시절 꿈꾸던 그 꿈을 하나 이뤘잖아요. 어, 전 세계를 돌아다니면서 이백 명이 넘는 친구들에게 제 요리로 행복한 미소를 선물했으니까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나도 모르게 스텝 스텝 밟다 보니까 그 자리에 맞는 사람이 되어가고 있다는 거였죠. 그리고 여행을 갔다 오고 운 좋게 강연을 하게 됐어요. 강연을 하게 되고 여행도 하게 되니까 이제는 뭔가 장밋빛 인생이 펼쳐지겠다. 나도 이제 뭔가 다양한 기회를 접하면서 뭔가 걱정 없이 살아갈 수 있겠다. 왜냐면 여행을 통해서도 이렇듯이 뭔가 내가 노력하면 된다는 걸 알았으니까 이제 다 잘 될 거야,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그 여행을 끝나고 한국에 돌아올 때 느끼는 게 뭐 삼백 일이건 일 년이건 정말 반나절도 채 되, 되지 않아서 그 순간들이 정말 꿈, 꿈같이 사그라져 가요. 그리고 현실이 되게 득달같이 달려오거든요. 그래서 뭔가 저는 나는 자칭 타칭 어, 남들 옛날보다 되게 나은 사람이 되었고 어떻게 보면 부럽다 멋있다는 소리를 들었는데 왜 아무데도 나를 바라봐 주지 않을까? 저는 그 여행을 통해서 얻은 용기로 뭔가 뭐 공모전, 대회, 뭐 장학생, 뭐 다 인턴 다 해봤는데 이상하게 어느 곳도 저한테 면접 볼 기회조차도 주지 않았어요. 왜 아직도 나를 몰라봐 주는 거지? 나는 괜찮은 사람이 되었는데 말이야. 왜냐면 나는 첫 번째 여행을 통해서 많은 것이 뒤바뀌었고 다시 한번 여행을 갈 수 있는 용기가 되었고 분명히 계속 발전하고 있어야 되는데 왜 갑자기 올라가다가 완전 꼬꾸라지는 거지? 이런 생각도 되게 많이 하게 됐어요. 아, 이게 현실인가라는 정말 자괴감도 있었고, 근데 또 생각을 했어요. 뭔가 모든 것이 잘 될 수만은 없으니까. 뭔가 공백기가 되게 길었거든요. 뭐 육 개월, 일 년 공백기가 길다 보니까 아무것도 되지가 않고 뭔가 이제 옛날만큼 이제 성장 속도가 더뎌졌다고 할 수는 있는데 더 이상 아무리 발버둥 쳐도 잘 이제 올라가지가 않고 오히려 내려가는 저의 모습을 보게 되는 거예요. 이런 걸 인정을 해야 되지만 그 순간에 나는 그것을 인정하지 못하고 울고 싶었어요. 너무, 아, 울고 싶은 게 아니라 진짜 울었어요. 너무 나는 이것밖에 되지 않는 걸까? 남들의 기대와는 달리 나는 왜 이런 삶을 살고 있는 걸까라는 정말 자책도 하게 되고, 아, 내 인생은 이 정도쯤이구나라는 생각도 했어요. 그렇게 다시 현실로 돌아와서 한 가지 얘기하고 싶은 게, 제가 다시 갑자기 이야기가 끊기긴 하지만 제가 책을 쓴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싶어요. 누구나 한 번쯤은 인생을 살면서 내 이름이 들어간 책을 쓰고 싶다라는 생각을 한 번쯤 해봤을 거예요. 저 또한 그랬어요. 저도 그런 마음으로 책을 쓰자. 그리고 너는 뭐 나름의 이야기도 있고 한번 써봐라는 주변의 이야기가 있었지만 뭔가 어느 순간 일단은 글 쓰려고 하는데 잘 써지지도 않고 뭐 평생 뭐 글을 얼마나 써봤겠어요. 어느 순간 딱 생각이 드는 거예요. 아, 내가 뭐라고 책을 쓸까? 나는 뭐 사회적으로 성공한 사람도 아니고 그냥 단순히 나의 꿈을 위해서 여행만 한 사람인데 내가 할 수 있을까? 그래서 딱 든 생각은, 아, 그러면은 책은 내가 나중에 좀 서른이 넘어서 내 자리를 잡고 그리고 어느 정도 영향을 끼칠 수 있는 당당한 사람이 되면 쓰자 하면서 책을 포기하게 됐는데, 근데 이렇게 인고의 시간을 보내다 보니까 언제부턴가 딱 와닿는 게 달라졌어요. 뭔가 성공한 사람들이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하는 조, 조언보다는 같이 흔들리고 불안한 청춘들이 나는 이런 과정을 겪고 있고 이런 건 어느 정도는 당연한 거고 이런 단계에서 성장도 해왔어, 이런 저의 또래들의 글에서 더 많은 용기와 위로를 많이 받았거든요. 그래서 그 순간 결심을 내렸어요. 아, 내가 당장에 뭔가 성공한 사람은 아니지만 꼭 성공하지 않, 않더라도 정말 그 감정을, 그런 나의 진심을 공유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때부터 다시 글을 쓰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책을 내야겠다는 생각을 했고, 그래서 뭔가 다른 책들, 책들처럼 뭐 여행을 해라, 이런 걸 해라 하는 조언하는 글이 아닌, 뭔가 위로를 받을 때 친구가 뭔가를 조언해주는 것보다 그냥 옆에 있다는 것 자체로, 곁에 있다는 것 자체로 뭔가 큰 힘이 되잖아요. 그런 것처럼 제 책은 무언가 조언하는 글이 아닌 정말 옆에서 같이 지켜주면서 오래도록 머물러주면서 힘이 될 수 있는 그런 책을 쓰고 싶었고, 정말 말이 되지 않지만 어, 이 책이 최근에 출간이 되었어요. 그래서 다시 돌아와서 저는 울고 있었죠. 아, 저, 저는 힘들 때마다 저는 항상 교회에 가는데 새벽 기도를 가요. 새벽 기도를 가면서 막 울부짖죠. 너무 힘드니까 나는 왜 여기까지인가, 아, 이럴 거면 나를 여행을 왜 보냈나, 뭔가 되게 벼랑 끝에 선 기분이었어요. 아, 왜냐면은 오히려 여행이 저한테 너무 무모한 자신감을 심어준 것 같고, 뭔가 달라지는 게 없으니까 한순간 한순간 힘들었고, 뭔가 벼랑 끝에 서서 정말 카운터 어택 한, 한 방만 맞으면 이제 더 이상 일어날 수 없을 정도로 그런 좀 심신적으로 너무 힘든 순간이 있었어요. 근데 그 순간에 그 전화가 왔어요. 전화가 와서 정믿음님, 어, 이거 서류 추가 합격하셨는데 면접 보러 올 수 있으신가요? 이렇게 전화가 왔어요. 근데 그게 대외활동이긴 했는데 사람들의 꿈을 지원해주는 대외활동이었어요. 어, 그래서 월 백만 원씩 지원해주면서 자기의 꿈을 이뤄가고 어느 정도 좀 책임도 부여할 수 있는 활동이어서 정말 좌절하고 있는 순간에 추가 합격이라는 연락이 왔죠. 아, 그래서 정말 어렵게 붙잡은 기회, 정말 열심히 해야겠다는 생각으로 사흘 밤낮을 새면서 면접을 준비했어요. 그 면접 당시에도 이렇게 앞치마를 입고 저의 나름의 포부와 정말 어느 정도는 좀 모노드라마를 하면서 저의 모든 걸 다 보여주고 와야겠다 했고, 결국에 저는 이백오십 대 일의 경쟁률을 뚫고 지원을 받게 됐어요. 그래서 앰배서더가 될 수 있었죠. 정말 아무것도 없는 사람이었지만 계속 내가 간절하게 갈구할 때 조금씩 변화가 있고 마침내 이 기회를 잡을 수 있는 순간이 오더라고요. 그 기회를 잡았고, 제가 앰배서더가 되니까 이제 이거는 경쟁률이 더 세다 보니까 사람들이 처음에 다 너무 뛰어나고 나보다 멋있어 보이고 계속, 근데 여행을 통해서도 그렇듯이 계속 계속 자기가 바뀌긴 바뀌어요. 뭔가 더 나아지긴 하지만 저는 아직까지 평생에 그렇게 사람들한테 낯을 가리고 잘 다가가지 못하는 성격이기 때문에 또 낯선 곳에 가면 또 그럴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또 이곳에서도 기장을 합니다. 기장을 해서 사람들이랑 어울리려고 하고 저한테 책임감을 부여하고, 그리고 오 개월간 버킷리스트를 세우는데 어, 사람들이 조금 비웃을 정도로 내가 할 수 있을까 하는 버킷리스트를 세웠어요. 처음에는 미식당이라고, 제가 믿음이니까 미, 믿음 식당인데 그런 선한 영향력, 영향력을 받은 만큼 돌려주는 프로젝트여서 제가 여행 갔을 때 저를 도와주고 그렇게 행복하게 만들어줬던 친구들을 위해서 그 한국에 온, 어, 여행 오는 친구들에게 가이드를 해주고 요리를 해주는 그런 프로젝트를 진행했었고요. 그리고 미슐랭 가이드라고, 이것도 믿음이랑 미슐랭 가이드 섞은 건데 뭐 아는 만큼 만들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서 오십 개 이상의 맛집을 다니면서 내가 그것을 분석하고 연구하겠다라는 그런 프로젝트도 했었고, 그리고 뭔가 저의 재능 기부를 하면서 뭐 그런 소외계층의 그런 공간에 봉사활동을 가서 제 요리로 재능 기부도 하고, 그리고 제가 영상 만드는 걸 좋아하다 보니까 이런 영상을 만들어서 사람들한테 공감이 갈 수 있는 버킷리스트는 뭐, 뭐였냐면 그런 좀 대형 채널에 내 이야기가 소개됐으면 좋겠다 이런 이야기도 했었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내 불안한 청춘의 이 마음을 담은 책을 펴내보자 라는 계획을 세웠어요. 저는 이렇게 조금 조금씩 성장하고 있었고, 제가 어떻게 보면은 좀 간절하게 노력하고 발악을 할 때 결국에 기회가 찾아오니까 그 순간순간을 위해서 항상 대비를 해야 되고 준비를 해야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믿기지 않지만 뭐 이렇게 되게 책도 쓰게 됐고 강연도 하게 됐고, 이런 과정이 앞서 강연에서 보셨겠지만 한순간에 이루어지지 않았다는 거, 그래서 한 스텝 한 스텝 밟으면서 이렇게 뭔가 기회가 왔을 때 정말 최선을 다해 붙잡았을 때 정말 변화가 있는 것 같아요. 하지만 뭐 제가 이렇게 뭐 여행으로 잘 됐다고 어 당연히, 당연히, 당연히 너도 할 수 있다고 하는 거는 조금 맞지 않는 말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 누구한테 찾아오는 기회와 환경과 조건은 다르기 때문에 저는 그게 정답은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요. 하지만 저는 어떻게 보면 여행은 경험의 산물이잖아요. 떠도는 경험의 산물이고 결과물이 아니에요. 내가 그런 여러 가지 배움과 삶이 머릿속에 있을 때 그것을 빨리 재빨리 현실로 옮기고 뭔가 하나하나 증명해낼 때, 결과물로 증명해낼 때 어, 봐주지, 봐주지 않던 사람들이 하나하나 나를 알아보게 되고 나도 한 단계 한 단계 성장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그 라이프플러스 앰배서더 제가 추가 합격작으로 들어갔지만 마지막에는 최우수 활동자로 이렇게 마무리하게 됩니다. 아, 자랑 같기도 하지만 그래도 정말 저한테는 의미 있는 시간이었고 이런 순간들이 정말 소중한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이렇게 부럽다, 멋있다 하는 그런 이야기들이 되게 그렇게 좋지만 않거든요. 조금 어느 정도의 압박도 되고, 하지만 제가 힘들었던 얘기를 되게 많이 해왔잖아요. 이런 일 퍼센트의 순간을 위해서 정말 많은 시간들이 어느 정도의 인고의 시간이 필요하거든요. 그리고 나비 효과라는 말이 있잖아요. 정말 그때는 미미하고 아무도 보지 않는 날갯짓에 불과하지만 그게 정말 건물조차도 어, 집어삼킬 수 있는 그런 막 토네이도로 나오듯이 어느 순간 그런 날갯짓을 계속 하다 보면 저는 정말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저는 뭐 우연히 정말 추가 합격해서 이 활동을 하게 됐지만 이 활동에 되게 좋았던 게 뭐냐면 뭐 활동을 지원하게, 지원하기 위해서도 있지만 버킷리스트, 내가 평생에 하고 싶었던 것들을 고민해 보는 거예요. 내가 뭘 잘하는지, 나는 어떠한 색을 가지고 있는지, 그리고 뭐를 하고 싶은지에 대해서 계획을 세우고 그것을 실행하고 그 결과로 만들어내는 것. 물론 백만 원도 받았지만 저는 그 백만 원보다 뭔가 이런 계속 실행해내려고 노력하는 그 과정이 정말 소중한 것 같아요. 이런 거를 통해서 제가 많이 겪으면서 저만의 그 와닿는 문구를 만든 게 있는데요. 누군가의 꿈을 쫓고 누군가의 꿈이 되는 것인데요. 뭐 저는 누군가의 꿈을 쫓을 원래 용기조차 없는 사람이었지만 나의 스텝을 밟아 나가다 보니까 정말 감사한 게 뭐냐면 요즘은 가끔씩 사람들한테 메시지가 와요. 어, 내가 정말 두렵고 용기가 안 났었는데 믿음님을 통해서 되게 용기를 내게 됐고 정말 어떻게 보면 죽고 싶었는데 믿음님을 통해서 다시 살아야겠다는 생각을 했었다. 뭔가 그 이야기를 듣고 너무 울컥하는 거예요. 나는 항상 정말 그 삼자 입장에서 누군가의 꿈만 쫓아왔는데 어느 순간 나도 누군가의 꿈이 될 수 있구나 라는 것에 정말 감사했고 그 순간을 잊을 수가 없고 앞으로도 더 내가 나는 사람이 되도록 뭔가 그냥 이래라 저래라 하는 게 아니라 그 순간의 감정들을 공유하면서 어, 더 좋은 영향력을 미치면서 이렇게 주고받는 사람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앞에 있었던 모든 것들, 제가 이런 것들을 이루는 과정을 하나로 설명하자면 자신의 불완전함을 인정하는 연습을 하라는 거예요. 제가 주방에 있었는데 그때 막 코스 요리를 만들고 있었거든요. 근데 제가 스프를 제때 젓지 못해서 스프가 눌러붙었어요. 조금 탄 냄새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근데 먹어보니까 그렇게 탄 것 같진 않고 살짝 스모키한 향이 있는 것 정도? 라고 좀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가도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리고 그때는 되게 급박한 주방의 상황이니까 다시 만들 시간이 당연히 없었죠. 손님들은 탄맛은 모-, 탄맛을 모르지 않을까? 라는 생각으로 내려고 했는데 주방장님이 눈치를 챈 거예요. 그러면서 아까 처음에 나오듯이 야 정믿음 이 새끼야 너 주방에서 나가! 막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거의 한 일주일간은 주방에서 아무것도 못했어요. 정말 그 순간에 이해하지 못했어요. 그 주방장님은 어, 저 그 스프를 버리고 나서 손님한테 나가서 연신 사과하더라고요. 다음부터는 어, 이렇게 주의하겠고 대신에 서비스로 어떤 요리를 드리겠습니다. 근데 그때는 되게 이해가 가지 않았어요. 되게 요리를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입장으로서 아, 왜 이렇게까지 할까? 그냥 적당히 이 정도면 괜찮을 텐데 라고 생각을 했는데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난 뒤에서 뒤에 주방장님이 저한테 하신 말씀이 있어요. 믿음아, 내가 그때 너를 왜 이렇게 혼낸 줄 알아? 이렇게 물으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아, 저는 아직도 잘 모르겠어요. 너무 그때는 좀 짜증이 났었거든요. 너무 호되게 하고 일주일 동안 주방에 발도 들이지 못하게 하니까. 근데 주방장님이 그러는 거예요. 믿음아, 손님들의 입맛은 너보다 훨씬 높아서 너가 아무리 만족하는 요리라도 손님들이 좋아할 가능성은 지극히 적어. 그러니까 너가 이걸 꼭 생각해야 돼. 너가 만족하는 요리를 해야 되고, 그리고 어, 더 나은 요리를 만들기 위해서 그 노력을 게을리지 않는 그런 마, 마인드가 필요해. 내가 만족하는 요리도 누군가를 만족시키기 힘들기 때문에 그런 과정이 정말 크게 와닿았고, 이 말, 내가 만족하는 요리를 할 것, 그리고 더 나은 요리를 만들기 위해 노력을 게을리지, 게을리하지 않을 것. 이 멘트가 제 요리 시작하는 시절 요리의 신념으로 다가왔어요. 그렇게 다시 돌아와서 책을 쓰고 있었어요. 책을 쓰고 있었는데 너무 글이 안 써지는 거예요. 아, 계약은 했는데 이제 책이 나오기만 하면 되는데 진짜 열세 시간, 열네 시간을 카페에 앉아있어도 두세 줄 쓰고 겨우 쓴 거는 정말 뭐 그냥 끄적인 누군가의 그냥 일기 정도밖에 안 되는 것 같고, 나는 정말 진짜, <laughs> 진짜 막 욕하면서 아, 이 새끼야 막 욕하면서 되게 좌절도 많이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친구들이 그러더라고요. 야, 너 첫 책이고 계약도 했고 적당히 써서 그냥 내기, 내는 것만으로도 만족해라. 이런 얘기를 하는데 저도 은연중에 동조했어요. 아, 그래, 첫 책이고 적당히 하자라 했는데 갑자기 이 요리 신념이 생각이 난 거죠. 왜냐면 이 책은 내가 만드는 요리이고, 그리고 그 독자들은 제가 만든 요리를 먹을 그런 고객들이잖아요. 근데 제가 만족하지 못하는 글을 쓴, 쓴다면 그게 그 사람을 만족시킬 수 있을까요? 되게 고민을 했어요. 스프를 다시 끓이려면 일단은 또 재료를 사야 되고 몇 시간 동안 스프를 끓여야 돼요. 그리고 손님들한테 나가서 사과도 해야 되고 뭔가 수많은 또 시간들이 따라요. 하지만 저는 그것을 인정하려고 했고 그때 모든 글을 갈아엎었어요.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자는 마음으로 글을 다시 쓰기 시작했고 뭔가 조금 만족할 수 있는 요리를 할 수 있도록 그렇게 노력을 하면서 결국에는 다시 끓인 저의 새로운 책이 얼마 전에 이렇게 출간이 되게 되었고요. 근데 제가 계속 뭔가 힘들었어, 뭔가 불안해 이런 얘기만 하는 것 같아서 조금은 망설여지지만 이걸 하고도 또 불안한 감이 생겼어요. 불안한 무언가가 지나가니까 또 불안한 게 뭐냐면, 아, 이제 책이 어느 정도 원고가 마무리됐으니까 책이 세상으로 나와야 되잖아. 근데 그래도 작가가 됐으면, 책을 썼으면 사인을 해줘야 되잖아요. 근데 제가 정말 정말 악필이거든요. 그래서 글을 쓸 때면 나는 정말 꾹꾹 눌러 쓰는데 대충 흘겨 쓰는 사람보다 못 쓴 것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되게 성의 없는 사람으로 낙인 찍히게 되고 이런 게 너무 싫어서 웬만한 글씨를 안 쓰려고 했고 계속 미뤘어요. 또 다른 이야기로 가자면 저는 조리고등학교를 나왔다고 했잖아요. 남들보다 요리를 빨리 시작했어요. 그래서 대학교 일 학년 때 실습할 기회가 있었거든요. 그때 교수님이 그랬어요. 오늘 광어 한 마리가 들어왔는데 이것을 시연해서 잡아볼 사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들이 그랬죠. 야, 너 조리고 출신이니까 가서 보여줘 막 하는데 저는 그때 저가 그렇게 잘한다고 생각을 안 했고 뭔가 뭐 자존심이었는지 모르겠지만 못하는 모습을 보여주기가 싫은 거예요. 결국에는 그렇게 안 잡았고 저는 나중에 내가 나도 선배들처럼 학년이 올라가고 진보가 되고 한 단계 한 단계 올라가면 그때쯤은 잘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렇게 미루고 미루, 미루다 보니까 지금까지 그렇게 엄청 잘하지 못해요. 왜냐면 그 생선을 잡는 순간조차도 기회이고 나한테 그런 연습이고 그런 것을 보여주기 꺼려하고 되게 어려워하다 보니까 계속 뭔가 나의 불완전한 무언가로 계속 남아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거와 같이 되게 열심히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고, 아, 사인! 내가 글씨는 못 쓰지만 그때부터 글씨 쓰기 <laughs> 연습을 조금 더 열심히 했어요. 아, 글씨도 써보고 뭔가 악필 고치기. 그래서 원래 이천십구 년에 저의 버킷리스트 중에 하나가 예쁜 글씨 배우기, 캘리그라피 이런 거거든요. 못하지만 제가 그런 거를 되게 기피하고 그걸 인정하지 않는다면 저는 영원히 그 시간 속에 갇혀서 그거를 계속 트라우마로 가지고 있기, 있을 거기 때문에 저는 그걸 극복하려고 노력을 했고, 책 마지막에 쓴 문구가 뭐냐면 자, 사인해드릴게요예요. 그래서 저도 지금 이, 이 순간조차도 책에 마침표를 쓰는 순간조차도 저의 무언가를 극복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그 순간을 인정해보는 연습을 해라. 내가 그 순간에 쪽팔릴지언정 가짜나 보일지라도 그런 것들을 인정하고 남들한테 보여주고 어필할 때 조금씩 변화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현실로 돌아왔잖아요. 꿈꾸던 무언가를 이룬 후의 삶. 어떻게 보면 내가 어린 시절 꿈꿨던 여행도 이뤘어. 그리고 한 번쯤은 꼭 해보고 싶었던 책도 썼어. 얼마 전에 약 십이 년 넘게 해오던 대학교 생활도 마무리했어. 이제 사람들은 그 순간에는 아, 너 멋있다, 이런 것도 했구나, 되게 대단하다 하지만 이제 모든 게 끝났거든요. 그 순간에 저는 더 불안함이 앞섰어요. 뭔가 그러니까 어느 순간 딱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아, 그러면은 내가 불안한 거는 어쩔 수 없는 건 당연하니까 그 순간에 그냥 최선을 다해서 즐겨보고 내가 이왕 하는 거 정말 열심히 내 것으로 만들자 라는 마인드로 하나하나 해나가고 있습니다. 저는 너무 좀 걱정되는 게 이렇게 또 아무리 이렇게 저의 힘든 점을 말했지만 이게 너무 자랑 같은 이야기로 들릴지 몰라서 조금 걱정은 되고요. 여러분도 해보세요. 여러분도 여행을 해보세요. 여러분도 도전하면 할 수 있습니다. 이런 말들이 어느 순간부터는 조금씩 이질적으로 다가왔어요. 왜냐면은 제가 지금 이렇게 말하고 있는 사람이지만 이 말하고 있는 사람은 어떻게 보면 책을 쓴 저자이고 강연자이고 어떻게 보면 조금은 그 단계에서 성공한 사람이잖아요. 근데 이 사람의 입장으로서 무조건 맞다고 너네도 해보라고 하는 거는 그게 또 맞지가 않을 수도 있고 사람마다 조건, 환경 모든 게 다르기 때문에 과거를 돌아보게 되니까 제가 뭐 요리를 했던 것도 누군가한테 대접하는 활동이고 에스엔에스를 하는 것도 그렇고 그리고 여행을 하고 뭔가 강연을 하는 것도 그렇고 남들한테 비춰지는 활동이잖아요. 그러니까 잘 됐을 때 더욱더 찬사를 받, 받을 수밖에 없는 활동이고 그런 거에 맹점을 좀 깨닫게 됐어요. 어떻게 보면 이렇게 여행을 하지 않아도 자신만의 위치에서 뭔가 고시 공부를 하거나 꿈을 키워나가는 사람들이 있는데 당장 너무 보여지는 거에만 집착하지 말자. 내가 당장엔 이런 게 좋아도 너무 그것만을 쫓지 말자라는 생각이 들었고, 원래는 처음에 좀 여행으로 이렇게 그래도 좀 잘 되다 보니까 많은 제안들이 들어왔어요. 여행을 앞으로 우리랑 기획해서 더 해보지 않겠냐? 아니면 뭔가 그냥 아예 전업 크리에이터를 해볼 생각이 없겠냐? 이런 제안이 들어왔지만 저는 그 순간에 되게 슬럼프와 인고의 과정들이 있었잖아요. 그 순간이 한 번에 만들어지는 게 아니고 그 뭔가 되게 허세의 끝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저는 뭔가 단단한 사람이 되고자 당장에 멋져 보이지 않는 사람들도 충분히 존중을 하고 다양한 사람들 중에 난 하나이구나라는 생각을 하면서 나아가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제가 최근에 읽었던 뭔가 이것도 여행 에세이인데 그래서 이제 뭐, 뭐 하지라고 작가님이 쓴 책에서 한 가지 말이 나와요. 기록이 기회를 만든다. 이 말이 뭐냐면 제가 누구보다 멋있는 여행을 해서 아니면 글을 잘 써서 요리를 잘해서 지금 이 자리에 서 있을까요? 그냥 제가 꾸준히 뭔가 하려고 하고 누군가한테 쪽팔리지만 내 모습을 보여주려고 하고 그런 단계 단계들이 그런 기록 기록들이 모여서 저에게 기회가 됐고, 그리고 이 작가님한테 제가 감사하다고 보냈거든요. 이 책을 쓰면서, 이 책을 보고. 왜냐면은 이런 자신의 기록들이 어, 자신에게도 정말 좋은 기회를 가지고 오지만 이렇게 알게 모르게 나의 남긴 기록들이 누군가에게 정말 용기가 되고 희망이 돼서, 저도 이 책을 쓰신 분이 그 펜팔 이야기를 쓰셨던 분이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흑-, 흑겨 쓴 그 글조차도 누군가한테 힘이 될 수 있구나. 그래서 나도 이제 앞으로는 조금 더 내가 받은 만큼 돌려줄 수 있는 그런 좋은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겠다. 사람들이 물으실 거예요. 뭐 앞에서 뭐 여행도 하고 왔고 많은 도전들도 했고 그럼 앞으로 뭐 하실 거예요? 이렇게 물어보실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책을 쓴 이후에서도 말했지만 모르겠어요. 그냥 불안하고 흔들리고 저도 이십 대 똑같은 청춘 중에 한 명으로서 그냥 나아가는 것 뿐이에요.
하지만 상황 상황을 인정하고 뭔가 다시 돌아보려고 하고 그리고 지치지 않고 하나하나 나아가니까 어느 순간 그 꿈들의, 그 꿈을 이루지 못하더라도 그 꿈들에 가까워지는 저를 발견할 수 있게 됐어요. 이런 앞으로의 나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하게 되는데 그래도 뭔가 대답을 듣고 싶어요. 이런 사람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뭔가 어떻게 보면은 장황하고 어떻게 보면 명확하진 않을 수 있지만 저는 요리와 그리고 사람들에게 행복한 미소를 선물할 수 있는 그런 매체들, 뭐 글이 됐건 영상이 됐건 여러 가지 플랫폼이 됐건 그런 거를 통해서 다양하게 좀 개발해 보려고 노력할 거고요. 되게 선순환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제가 받은 사랑만큼 누군가한테 또 선, 선, 선한 영향을 미치고 베풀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도록 정말 정말 매일매일 저는 노력하고 있으니까 저는 저도 아직까지 정말 정말 불안한 사람들이니, 사람이니까 그래서 너무 야, 이, 이 자식도 자랑하러 나왔네 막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저도 정말 맨날 잠이 안 와요. 이제 이게 끝나면 뭐 해야 될지. 그러니까 흔들리고 불안한 청춘, 그건 당연한 거고 그것을 조금은 쪽팔려도 인정하고 나아갈 때 분명 변화가 있고 지금의 제가, 지금의 여기 서 있는 제가, 그리고 여러분이 분명 더 나은 곳에서 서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이렇게 뭔가 말하기 그렇지만 불안하고 흔들리고 무너지고 항상 걱정이 많은 대한민국 청년 한 명의 그 말을 이렇게 들어주시느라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